네, 안녕하십니까. 백사장입니다. 자, 올라갈 종목 하나 드리겠습니다. 한국콜마 드리겠습니다. 한국콜마. 자, 만약 내일 조정이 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요. 내일 좀 조정 나오다 다시 급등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국콜마 유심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30분 봉 보겠습니다. 30분 보시면요, 굉장히 강하죠. 자, 120, 60, 20 이렇게 있습니다. 자, 20선이 골든 크로스 하고 있고요. 자, 15분 봉 보겠습니다. 15분 봉 마찬가지입니다. 자, 골든 크로스 21선이, 자, 61, 120선 다 골든 크로스 했죠. 자, 지지 잘 보이고 있고요. 15분 봉도 매우 좋습니다. 한국콜마 돈 들어왔고요. 거래량 굉장히 좋고 해서 내일 좀 저점에서 매수하시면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뭐라고요? 이름이요? 한국콜마입니다. 한국콜마. 자, 그럼 한국콜마, 자, 좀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들어가 있는지 보시죠. 한국콜마 프로그램 들어가 있네요. 매수 들어왔습니다. 많이. 자, 수급 어쩐지 볼까요? 네, 한국콜마 수급 너무 좋지 않나요? 자, 보세요. 외국인, 기관, 투신 요런 종목을 사셔야 됩니다. 사모펀드하고 요런 종목들이 뜨는 종목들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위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9789-7237. 자, 이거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제가 직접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리딩을 하니까, 자, 단톡방 달라, 무료 단톡방, 자, 드리겠습니다. 자, 기가 막힌 종목, 단타 종목으로 매일 수익, 매일 수익 날 수 있게끔 제가 해드릴 테니까, 자, 문자로 단톡방, 무료 단톡방 주소 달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 백사장 제가 직접 운영합니다. 제가 직접 통화가 되고요. 아시겠죠? 자, 백사장 저에게 직접 문자 주시고 직접 전화 주십시오. 제가 직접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리겠습니다. 자, 한국콜마 요거 내일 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럼 사시라고요. 아시겠죠? 사시면 바로 갑니다. 어디까지요? 여기까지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10일에서 한 10% 정도, 10% 정도 보시면 됩니다. 10% 정도. 많으면 뭐 한 20%까지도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한국콜마 괜찮으니까요. 내일 유심히 떨어지면 사세요. 떨어지면, 조정이 나오면 무조건 달라붙지 마시고 무조건 사면 안 되고, 아시겠죠? 근데 만약에 달려간다 그러면 달려가다가 좀 조정이 나오면 그때 사시면 돼요. 아시겠죠? 무조건 뭐 올라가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그 대신 괜찮아 보인다. 제가 봤을 때는 한국콜마. 자, 백사장 정확히 봅니다. 백사장 종목들은 마음 놓고 딱 보면은 굉장히 많이 올라요. 나노테크도 엊그저께 제가 드린 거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감사합니다.